안녕하세요. 채비가나 프로입니다. 오늘은 이제 백스윙의 시작 테이크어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테이크어웨이 시작을 이제 정확하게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테이크어웨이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테이크어웨이가 잘못됐을 때 나오는 문제는 이제 스윙의 시작이 어긋나면서 이제 백스윙 top부터 임팩트 때까지 정확한 동작을 만들기가 어려운데요. 다른 동작을 아무리 고치고 싶어도 이 테이크어웨이 시작이 똑바르게 나오지 않는다면은 다른 동작을 고치는데도 영향이 끼치기 때문에 꼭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만들어야 되는 테이크어웨이의 시작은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렇게 빨간 선을 그어 주시고 이 선에서 최대한 벗어나지 않게 만들어주는 게 가장 이상적인데요. 어, 이 움직임을 또 다른 방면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내가 어드레스 했을 때 이 공간, 이 간격이 테이크어웨이를 했을 때도 크게 벗어나지 않는 동작을 찾아주셔도 도움이 되고요. 테이크어웨이가 이렇게 많이 무너진 분들은 내가 했을 때 공간이 좁아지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먼저 내 테이크어웨이가 어느 쪽에 해당되는지를 먼저 체크하는 게 우선일 것 같고요. 첫 번째는 손목의 움직임으로 이제 백스윙을 만드는 분들인데, 이제 처음부터 내가 손목을 많이 써버리면은 이 내 처음에 어드레스를 섰던 이 간격과 네, 굉장히 좁아지는 느낌을 가지실 수 있고, 두 번째로는 헤드가 내 손보다 뒤에 있는 동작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됐을 때 나오는 문제는 내가 백스윙을 했을 때 제대로 된 어깨 회전이 안 나온다는 게 제일 큰 문제고요. 두 번째는 어깨 회전에 집중하다 보니 팔 궤도까지는 신경을 못 쓰는 경우인데, 어깨를 잘 돌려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어깨만 냅다 돌려버리면은 마찬가지로 헤드가 손보다 뒤에 있는 동작을 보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똑바로 뺀다라는 느낌을 가지다 보면은 계속 끝까지 가다 보면은 또 반대로 손보다 헤드가 굉장히 앞에 있으면서 공간이 어드레스 때보다 멀어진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세 가지 동작 모두 이제 이상적인 백스윙을 만드는데 굉장히 방해가 되기 때문에 꼭 이런 백스윙을 가지고 있다면은 이제 영상을 보면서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이상적인 테이크어웨이를 먼저 설명드리자면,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내 채와 몸의 간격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이 상태에서 이 제가 발 앞에 둔 스틱까지만 스윙을 할 건데요. 이렇게 했을 때 처음에 내 어드레스 간격이 지금과 크게 달라지지 않는 상황이어야 되고, 내가 보내고자 하는 목표 방향과 클럽이 일직선이 될 때까지만 이제 봐주시면 되는데, 이때 페이스의 모양은 어, 맞고 틀리고는 없지만 내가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간격을 유지한 채 그대로 갔을 때 어, 보통 페이스 면이 어, 공을 보는 게 아니라 약간 이쪽 방면을 이제 보게 되는데, 이 동작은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어드레스 했을 때와 테이크어웨이를 끝냈을 때 채와 내 몸의 간격을 보는 게 조금 더 정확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이 연습 방법은 어드레스를 하신 상태에서 숙인각 유지와 이 모든 동작을 고정시켜 놓고 그립 끝을 내 배꼽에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네, 똑같이 어드레스 했을 때처럼 그립을 잡아주시면 되는데, 이 상태에서 정말 치는 것처럼 눈은 공을 보시고 자, 테이크어웨이를 한번 해볼게요. 음. 이때는 채가 이 밑에 놓인 샤프트랑 일직선이 되지는 않고 내가 이 간격을 유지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를 가지는 게 이제 좋기 때문에 네, 느낌을 가지는 연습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내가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테이크어웨이를 시작했을 때 몸이 들리지 않는 데까지만 들어주시면 되고, 네, 이런 느낌. 음, 그 다음에 한번 채를 길게 잡아주시고 똑같이 백스윙을 한번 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치기 전에 항상 이 내가 배꼽을 꽂아 놓고 했던 요 느낌, 이 느낌을 공 앞에서 최대한 한번 만들어 보는 게 네, 이 연습의 포인트고요. 그 다음 동작은 이제 테이크어웨이가 어느 정도 만들어진 다음에 이제 신경 쓰는 게 좋기 때문에 테이크어웨이 동작이 잘 안 나오는 분들은 이 테이크어웨이 만드는데 조금 더 집중을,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내가 이 느낌을 대충 느꼈다면은 실제로 칠 때는 내 발 밑에 스틱이나 채 하나를 두시고 네, 이 간격을 최대한 유지한 채로 일직선까지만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이때 한번 멈춰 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 내가 이 느낌을 알았다고 해서 바로 백스윙을 한다면은 기존의 몸에 배어있던 동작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항상 한번 끊어준 상태에서 나머지 탑은 편안하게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멈추고 처음에는 이렇게 끊어서 연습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테이크어웨이를 고치기 위해서는 이렇게 멈춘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어야 조금 더 정확하게 고칠 수 있기 때문에 연습을 하실 때 꼭 네, 느낌 한번 가지시고 멈췄다가 치시면은 네, 테이크어웨이를 고치는데 네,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